저왜 간지러운데.
오, 치즈가.
잘 풀어봐. 이대로 먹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잡아서 먹어도 돼. 어느 쪽이 좋아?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비닐은 먹으면 안 돼. 괜찮아?
응.
후리카케 좀 더 넣었어. 다음 주에 미용실 예약해야겠다, 야.
근데 지난번에 연락 안 해도 갔었잖아.
어디?
미용실.
아. 턱 안 아파 이제?
응.
좀 많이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응.
이요. 이요. 이제 유치원, 아, 아직 시간 좀 있구나. 옷 입어야지. 응? 아이고.
아침부터 애교가.
옷 안 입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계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래.
냉냉. 라면은 진짜 잘 끓여.
음, 같이 먹어야 맛있더라고. 내가 근데 혼자 끓여서 혼자 먹어도 이 맛이 안 나.
아, 그런가?
어,
경쟁하면서 먹는 거야, 막.
어, 그렇지. 그 어렸을 때 그 반찬 서로 가져가 이런 거잖아.
이거 지난번에 엄마가 만든 거.
봤어? 아이고, 그랬었구나. 먹어봐. 꿀 뿌려 먹을래? <laughs> 이거는 최근에 구입한 마미살입니다. 가루마산, 우지산, 고양이.
오, 휴지선.
자, 헉, 벌써 다 먹었네? <laughs> 순삭. 더 줄게. 자, 이건 뭐게?
우사기.
그게 우사기라고? 잘 봐봐.
토끼.
잘 봐봐, 잘 봐봐. 야, 피카츄야.
피카츄. 너 주세요. 또 주세요.
알았어.
<laughs> 맛있게 만들어줘서 고마워.
그래. 많이 먹어라.
<laughs> 이해하세요. 다시 하세요. 응, 응, 잘했어. 자, 쭈꾸쭈꾸쭈. 배. 아이고, 아이고. 빼야지 마셔. 오, 오, 꿀꺽.
인어공주, 곰돌이푸, 도날드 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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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칩앤데일 있다. 이건 뭐지? 라푼젤인가? <laughs> 모르겠어. 오!
응?
하나 탔다. 고민되네. 난 두유에다 타서 먹을래. 두유 좀 데워서.
우유는 데워서 먹는 게 아니야.
그래도 데워서 먹을래. 그게 무슨 그림인지 알아?
응.
뭔데?
판다.
<laughs> 이거는?
치즈.
이거는?
내장이.
<laughs>
음.
나비는 이 터질 듯한 둥근 얼굴이랑 뚱뚱한 이 몸이 내가 둥글고 뚱뚱하니까. <laughs> 실은 이 도구를 써서 날씬해지려고 했는데 반대로 들어가는 바람에 뚱뚱해졌어.
네. 이게 기름 좀 많네.
음,
이거는 하람이라 그랬나?
사가리.
아, 그래?
응. 아이고.
어, 고체 연료 그거다.
음.
어, 밥이 들었었구나.
아, 그래도 밥이 들었어.
응, 맛있네.
지금 아무도
우와! 와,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먹으세요.
응.